안녕하세요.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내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간절히 빌수록 오히려 마음이 더 무거워지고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 실망스러우셨던 적 말이에요. 오늘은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정한 기도의 의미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나는 평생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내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절에 다니신 지 10년, 20년 매일 아침 저녁 염불하시고 관음재일에는 빠지지 않고 가시고 부처님 오신 날엔 연등도 달고, 그런데도 마음 한편엔 여전히 허전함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다른 사람들은 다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왜 나만 안 될까? 오늘은 그런 의문을 품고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기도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보려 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참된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고 있던 기도의 본뜻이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박할머니는 올해 72살입니다. 20살 때부터 절에 다니셨으니 벌써 50년이 넘는 세월이죠. 새벽 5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아침 예불을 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1000번, 2000번 염불을 외우고 간절히 빌어왔습니다. 부처님, 우리 큰아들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둘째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손자, 손녀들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우리 집안이 평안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아요. 큰아들 사업은 여전히 어렵고, 둘째는 또 병원에 입원했고, 손자는 공부보다 게임에만 빠져 있고, 집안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박할머니는 자꾸 의심이 듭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아침 예불 시간을 늘리고 염불 횟수도 늘리고 절에 가는 횟수도 늘렸어요. 108배도 매일 하고 부처님께 공양도 자주 올리고 시주도 정성껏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부처님께서 들어주시겠지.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초조함이 자꾸 생겨났어요.
왜 아직도 안 되지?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면 금방 이루어진다던데 내가 복이 없는 건가? 기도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히려 마음은 더 답답해졌습니다. 간절히 빌면 빌수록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 더 큰 실망을 하게 되었죠. 어느 날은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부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사실 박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불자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세요. 어떤 분은 말씀하시죠. 나는 매일 관음보살님께 빌고 있는데 왜 자식이 말을 안 듣지? 또 어떤 분은 한탄하세요. 30년을 절에 다녔는데 우리 집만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런 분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내 뜻을 이루어 달라고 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내 바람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내 걱정을 없애주세요. 이런 기도는 언뜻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아닌가요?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가 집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처님께서는 기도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괴로워하게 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내 소원이 꼭 이루어져야 한다는 집착이 생기면 기도 자체가 괴로움의 씨앗이 되어버리는 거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기도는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려 하지 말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뜻에 맡기는 것이 참된 기도라고 하셨어요. 부처님께서는 또한 무아와 무상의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무아란 고정된 나가 없다는 뜻이고 무상이란 모든 것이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는 어떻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며 기도하고 있지 않나요? 이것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정반대되는 마음가짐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이 나라는 작은 틀을 벗어나 더 큰 자비와 지혜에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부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업보의 법칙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일들은 모두 과거의 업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하셨죠. 그리고 모든 일은 인연이 닿아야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업연이 맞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슬퍼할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의 모든 상황을 부처님의 자비로운 안배로 받아들이는 것이 참된 신심입니다. 지금 이 어려움도 내게 필요한 가르침이구나. 이 시련을 통해 더 깊은 지혜를 배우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장 중요한 기도는 자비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나만의 작은 소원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죠. 나만 잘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 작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신기한 것은 이렇게 크고 넓은 마음으로 기도하면 정작 내 문제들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넓어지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도 달라지고 해결 방법도 보이기 때문이죠. 박할머니는 어느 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날은 큰아들이 사업 실패로 집까지 넘어갈 위기에 처한 상황이었어요. 평소 같았다면 부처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며 더욱 간절히 빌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부처님께 조르기만 했구나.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사탕 사달라고 떼쓰듯 이내 소원만 들어달라고 했구나. 그 순간 박할머니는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지금까지 철없는 기도만 해서 죄송합니다. 이제는 부처님 뜻에 맡기겠습니다. 이 시련이 저희 가족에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부처님의 자비로운 뜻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난 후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해졌어요. 그토록 조급하고 답답했던 마음이 잔잔해졌습니다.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체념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라는 깊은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큰아들이 갑자기 집에 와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동안 너무 욕심만 부렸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 작더라도 정직한 일을 찾아보겠어요. 박할머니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다고 하세요. 부처님께서는 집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신 게 아니라 아들의 마음을 바꿔주셨던 것입니다. 그게 훨씬 더 큰 축복이었죠. 그때부터 박할머니의 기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부처님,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눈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겪는 모든 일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임을 믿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처님과 함께 있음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모든 중생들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를 하기 시작하자 정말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큰아들은 작은 가게를 열어 성실하게 일하기 시작했고, 둘째 아들의 병도 차츰 나아졌어요. 무엇보다 박할머니 자신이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첫째, 감사하는 마음부터 시작하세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하기 전에 이미 받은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표현하세요. 둘째, 내 뜻이 아닌 부처님의 뜻을 구하세요. 제 뜻대로 해주세요가 아니라 부처님 뜻대로 이루어지소서라고 기도하세요. 셋째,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닌 모든 중생을 위한 기도를 하세요. 내 가족, 내 문제에만 매달리지 말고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넷째, 결과에 집착하지 마세요. 기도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형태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처님은 항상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기도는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부처님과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작은 마음을 부처님의 큰 마음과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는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할 때 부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을지라도 부처님의 자비는 항상 우리를 감싸고 있어요. 그 자비를 믿고 마음을 의탁하는 것, 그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오늘 밤 기도하실 때 한번 달리 해보세요. 무엇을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부처님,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순간 따뜻한 잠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여 보세요. 제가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부처님께서는 저보다 더 잘 아십니다. 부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부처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시면 마음 깊은 곳에서 고요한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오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간절함이 집착이 되지 않고 소원이 욕심이 되지 않으며 기도가 진정한 평안의 길 잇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비우고 기도할 때 진정한 충만함을 얻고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는 부처님 말씀을 오늘 밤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까지 기도해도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실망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기도의 방향을 조금 바꿔보세요. 구하는 기도가 아닌 맡기는 기도, 바라는 기도가 아닌 감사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그때 비로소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셨던 진정한 선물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